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가슴도 뛰고 저의 가슴을 뛰기 위해서 오늘도 잠재의식 40 챌린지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잠재의식 44일차 진리를 거역하는 도덕은 불행을 낳는다 관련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오늘은 저에게도 좀 어려움이 좀 많았습니다. 새로운 도전을 하려고 하는데 우리의 삶이 그런 것 같습니다. 항상 새로운 도전을 할 때는 내 의지대로 되지 않는 게 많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거에 대해서 굴복하지 않을 거고요. 계속 앞으로 전진 또 전진, 열심히 전진해서 저의 목표를 꼭 이루고 말 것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힘듦이 있으면 저처럼 파이팅하는 그런 선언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예, 그런 또, 저의 얘기를 좀 나누는데요. 일단 진리를 거역하는 도덕은 불행을 낳는다 관련해서 네 가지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당신은 부자가 될, 그러니까 나는 부자가 될 권리가 있다. 우리는 풍요롭게 삶을 살고 행복하게 그리고 자유스러운 삶을 살기 위해서 태어난 거죠. 이게 태어남이 이게 당연한 권리인데 그걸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거죠. 그러니까 불행하고 돈이 부족해서 이런 삶을 물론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지만 우리는 그렇게 태어나지 않았다는 거죠. 다 부자였고 부자로 살아가고 행복할 권리가 있는데 그거에 대한 생각들을 좀 잊어버리는 경우가 많은데 우리는 충분히 부자로 부유한 그리고 부자로 살아갈 권리를 가지고 있다는 걸, 저도 지금 얘기하는 저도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잠재의식은 신이다. 우리가 계속 얘기하는 이 잠재의식은 우리를 만드는 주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우주에는 수많은 어떤 에너지가 있는데 그게 한 점이었고 그 점들이 우리의 몸으로 이렇게 나왔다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런 점이 사실은 신이고 잠재의식이 되겠습니다. 그런 아름다운 풍족하게 살아야 되다 보니까 우리의 삶이 우리가 요구하는 욕구나 바람직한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아주 자연스러운 거죠. 그러니까 이게 나 너무 이기적이지가 않다는 거죠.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어쩌면 당연한 거니까 그 당연함을 이렇게 반한다고 얘기하는 데인데 그런 건 없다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당당하게 요구할 수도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 잠재의식은 나 안에 있는 거고 그 잠재의식을 통해서 우리가 꿈꾸는 거죠. 실현하는 건데 그거에 대해서 부정하지 마시고 잠재의식에 대한 에너지만 넣으면 더 많은 걸 우리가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
이건 사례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삶을 살아야 도덕적이고 비도덕적인 걸 얘기를 했는데 그러지 않다는 거죠. 예를 들면 언니와 동생이 있는데 언니는 항상 우리가 동양적인 마인드로 가나 희생을 당연한 듯이 생각하고 항상 그런 말이나 말투로 얘기를 하는 거죠. 나는 양보해야 돼. 나는 이렇게 살아야 돼. 반면에 동생은 어떻게 얘기했냐. 나는 행복할 권리가 있다. 어떻게 보면 당당한 거죠. 그러니까 이 도덕적인 면으로 보면 그 언니분이 훨씬 더 성공해야 되고 동생이 못 살아야 되지만 실질적인 그렇게 늘 얘기했던 나는 잘 살아야 돼. 나는 결혼 잘해야 돼. 나는 내가 원하는 거 해야 돼. 라고 지속적으로 얘기했던 사람이 좋은 결혼을 하고 좋은 가정을 꾸미고 그리고 좋은 삶을 살았다는 거죠. 반대로 그 언니분은 그런 이 잠재의식에 대한 불행적인, 그러니까 불행이죠. 불평불만으로 이렇게 안 좋은 감정으로 계속 얘기하다 보니까 그분은 병을 얻고 일찍 돌아가시는 그런 일을 겪게 되는 거죠. 그러면 잠재의식이라는 건요, 도덕적 관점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늘 얘기하는데 도덕적인 거하고 내 삶을 약간 동일시하는 게 그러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 삶은 내가 권리를 찾아야 되고요. 그거를 위해서 잠재의식 계속 넣고 그리고 내가 원하는 거를 쟁취하는 거죠. 그건 당연한 겁니다. 그렇지? 우리가 뭔가를 해야 되는데 이걸 도덕적으로 바라본다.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내 감정에 충실하고 내가 내 중심적 사고를 하는 거에 대해서 남들에 피해주지 않는다면 저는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고 봅니다. 오늘도 저의 얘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오랜만에 얘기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내일은 또 45일차인데요. 또 즐거운 마음으로 마무리를 또 하려고 여러분 또 내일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